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장 생연어장으로 만든 연어 유부 초밥입니다. 항공직송 슈페리어 등급의 신선한 생연어로 만든 간장 생연어장. 쫀득쫀득 찰기 있는 간장 연어장 식감에 반하고 연어의 특유 진한 고소함이 입안에서 사르륵 녹아내리는 맛에 반하고 단짠단짠 특제 간장 양념 소스가 감칠맛 돋게 하는 밥도둑 간장 연어장입니다. 간장 연어장만 먹어도 맛있지만 오늘은 새콤달콤한 유부초밥을 곁들여서 먹는 연어 유부초밥으로 준비했는데요. 유부의 새콤달콤한 맛에 추가로 맛이 한층 더 자극적이게 맛있고 초밥이 들어가서 든든한 한 끼로 정말 좋습니다. 여기에 참기름 소스는 꼭 찍어 드셔보세요. 대박! 완전한 밥도둑이 되어버린 연어 유부초밥이 되었습니다. 오늘 한 입에 쏙 든든한 한 끼니 맛있는 연어 유부초밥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엄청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최고 최고. 디저트 레몬. 좋다. 탄산수 마시고. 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